자, 안녕하세요, 부부따입니다. 오늘은 영도 어, 봉래동에 왔고요. 어, 일 층 단층주택 어, 한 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어, 봉래동 단층주택 앞에 도착을 했고요. 네, 오늘 주택이 주인분이 뭐 말하기를 건축업자가 도망갔대요. <laughs> 그래서 집을 수리를 하다가 중단이 된 집이에요. 중단이 된 집. 어? 그리고 앞에 보시면 계단도 있고 골목도 있죠. 골목도 있어요. 그래서 진입이 진입이 용이한 위치는 아닙니다. 어, 전형적인 영도에 어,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, 일단 안에 수리가 어느 정도 돼 있다고 하니까 뭐 수리를 어느 정도 진행을 했는지, 뭐 그거를 받아서 하실 분이 있, 있는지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런데 일단 앞으로 뭐 계단이 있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. 자, 일 층 뭐 단층 주택이기 때문에 이 옆에 있는 계단은 아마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인 것 같고, 그리고 이 오른편으로 해서 문이 있죠. 이 문이 현관문인데 건축업자가 얼마나 급했으면은 손잡이도 안 달고 그냥 갔죠. 어? 손잡이도 안 달고 그냥 갔어. 그래서 이렇게 현관문 열면은 이 부분이 이제 현관 전실 부분이 되는데, 뭐 바닥이나 이제 벽 부분을 보시면은 수리를 진행한 것 같아요. 수리를 진행한 것 같아. 그리고 이쪽은 최대한 이제 전망을 살리려고 픽스창이죠. 픽스창을 달아놨어요. 그래서 현관 안으로 딱 들어온다 그러면은 오른편으로 해서 저 앞에 보이는 게 부산항대교거든요. 부산항대교 기둥이 살짝 보이긴 보여. 그래서 뭐 밤에, 예, 밤에 보면은 나름 뭐 야경은 조금 괜찮게 어, 보, 보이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오늘 주택의 또 하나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누수가 있대요. 누수가. 그래서 기본 누수는 잡아 놓은 상태고, 어, 외부에 이제 뭐 공사를 조금 하긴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뭐 충분히 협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다 오픈해 드립니다. 싹 다 오픈해 드려. 그래서 누수가 있는데, 어, 일단 하도 부분은 일단 뭐 자기들도 어디서 누수가 시작됐는지는 다 안 돼. 그래서 일단은 뭐 수리는 일단 진행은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거는 뭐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우리는 일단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죠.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현관 중문이 올라오는 자리죠. 현관 중문이 달리는 부분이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딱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거는 괜찮죠. 통창으로다가 벽을 갖다가 이제 완전히 개방해 놨죠. 이 부분은 예전에 뭐 창문이나 뭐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었을 것 같은데, 어, 이 부분은 그래도, 어, 그래도 이제 현대식 주택의 어, 분위기를 살릴 수 있도록 어, 통창으로 바꿔놨죠. 그리고 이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. 열고 닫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환기하는 데는 큰 걱정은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공간이 크게 넓지는 않지만은 저렇게 창을 넓게 만들어 놓으니까 개방감은 상당히 괜찮게 느껴져야 정상입니다. 느껴져야 정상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쪽은 이제 뭐 방인지, 아, 이쪽은 아마 주방 쪽인 것 같아요. 뭐 싱크대라고 어, 적어놨죠. 싱크대라고 적어놓은 거 보니까 이쪽은 주방 공간으로 어, 꾸미려고 한 것 같아요. 사이즈는 딱 주방 만들고 뭐 테이블 하나 딱 넣으면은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미완성의 모습, 미완성의 모습. 그래도, 어? 그래도 일단 샤시 같은 거, 어? 이런 거 비싸잖아요. 이런 거는 시공을 다 해놨단 말이야. 어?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구조나 분위기를 보고 조금 다듬으면은, 뭐 다듬으면은 뭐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뭐 천장 같은 경우에도 조명을 달아놨죠. 불이 안 켜지죠. 당연히 안 켜지겠죠. <laughs> 불은 안 켜집니다. 그리고 어, 이 뒤편, 아, 여기는 뭐 통로 공간인 줄 알았는데 냉장고 하나 딱 놓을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 뭐 냉장고를 좀 양문형 큰 거는 힘들 것 같고 조금 소형 있죠, 소형. 우리가 뭐 호텔이나 뭐 리조트 이런 데 가면은 있는 뭐 소형 냉장고 정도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어, 뒤쪽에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, 여기, 여기는 뭐죠? 야, 여기는 나도 모르겠다. 어? 보면은 위에는 이제 아치형으로다가, 어? 아치형으로다가 딱 느낌 있게 해놨는데 끝이야. 이게 딱 들어가면 이게 뭔가 이게 뭐라 해야 되노? 이게 방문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복도 공간 이래 좀 약간 이래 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. 끝이야, 그냥 끝. 위에 조명 두 개 달려 있고 끝. 끝. 다양하게 나오죠. 화장실, 팬트리, 뭐 냉동고, 뭐 하고 싶은 대로 쓰시면 됩니다. 어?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쓰면 돼요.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도 이제 아치형 턱이 있죠. 이 턱을 딱 지나면은 자, 이쪽이 이제 방이 되는 거겠죠. 이쪽은 아마 침대가 들어가고 쉴 수 있는 어, 방이 되겠죠. 딱 방 사이즈 정도의 공간이 되고요. 그리고 이 뒤편으로도 창이 있는데 여기도 지금 픽스창이에요. 픽스창. 그래서 개방은 안 됩니다. 이거 개방은 안 되기 때문에 어, 실내 환풍구를 조금 만들어서 좀 뭐라 해야 되지?
뭐라 해야 되지? 공조가 조금 원활하게 되게끔 해야 되는데, 그거는 뭐 추후에 뭐 뭐라 해야 되노? 그거를 좀 보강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리고 여기 어, 이쪽 문을 통해서는 욕실이 어, 되는 거죠. 안에 보시면은 타일 작업까지는 다 해놨어. 어, 타일 공사까지는 다 해놨는데 뭐 세부적인 디자인은 뭐 이루어지지는 않았죠. 어, 이루어지지는 않았다. 그래서 미완성의 주택, 미완성의 주택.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는 또 계단이 있거든요. 옥상은 분명히 외부 계단으로 올라가는데 이쪽 계단으로 올라온다. 아, 여기가 옛날에 다락이었는가 보다. 다락. 다락. 응? 옛날에 다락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다락 같은 공간인데 뭐 이 공간도 최대한 살리려고, 어? 살리려고 노력은 했지만은 인테리어 업자가 도망을 갔네. 슬픈 소식이죠. 슬픈 소식. 그래서 인테리어를 할 수 없는 상황. 여기도 이제 픽스창. 야, 근데 픽스창을 하는 게 보기는 좋거든요, 솔직히. 그렇지만은 환기 부분에서는 조금 이게 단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래로나 뭐 해서 작게 뭐 환기 창문을 좀 오픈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요 부분은 조금 아쉽다. 어? 그래서 뭐 공기청정기, 공기청정기를 쓰면 되는데 공기청정기를 쓰는 것도 쉽지는 않죠. 자, 일 층은 끝났네. 끝났네. 이제 뭐 더 이상 볼 게 없네. 자, 이제 옥상 한번 올라가 보입시다. 옥상. 자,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죠. 이 철제 계단을 통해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주택 리모델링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근데 주택 리모델링은 잘만 하면은 진짜 예쁜 구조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쪽도 계단이 또 있죠. 이렇게 올라오시면은, 야, 여기에는 이제 데크, 데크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데크 작업이 안 된 거죠. 아래로 해서 이제 데크 작업을 하려다가 아마 끝나지 않았나, 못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만약에 데크 작업을 딱 해놨다 그러면은 단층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앞쪽으로는 뻥 뚫려 있죠. 뻥 뚫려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봉래동 주택, 봉래동 주택을 소개드렸어요. 끝입니다. 끝. 끝.